기업 인사 담당자 팔십 퍼센트는 채용한 뒤에 후회한 직원을 면접에선 거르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다. 아니, 그러려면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도 아직도 평가에 대한 데이터 통계를 제시하지 못하는 정말 많은 인사팀 보면서 저는 안타깝다고 느낄 때가 많아요. 아니, 그래놓고 무슨 후회를 해. 후회는 애초에 잘못 뽑을 걸 설계한 거지. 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바 이형입니다. 네, 오랜만에 면발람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면접을 발라주는 남자죠. 면접관을 발라줄 때도 있고 면접을 발라줄 때도 있어요. 하여튼간 여러분이 씹어먹기 좋게 제가 딱딱 생선 바르듯이 발라서 면접에 대한 프로세스, 기준, 배경에 대한 이해를 철저하게 면접을 설계해봤던 설계자 입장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기사는요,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 말에 있었던 기사긴 해요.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뭐 이 부분이 바뀔 리가 없기 때문에 면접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사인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이런 거예요. 면접관이 지원자의 거짓말을 찾아내는 순간, 그런 모먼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쌉소리가 어떤 건지 한번 시원하게 면발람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인사 담당자, 채용팀, 특별히 인재를 선발하는데 관심이 많으신 씨이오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공공 영역에 계신 분들이라면 너무나도 들어주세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기사를 한번 읽어볼게요. 기업 인사 담당자 팔십 퍼센트는 채용한 뒤에 후회한 직원을 면접에선 거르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다. 취업 포털 사람인이 인사 담당자 삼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팔십 점 이 퍼센트가 면접에서 가려내지 못해 채용 후 후회한 직원이 있다고 답했다. 자, 저는 이 기사를 여러 관점에서 해석해야 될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자, 가장 먼저 채용을 면접으로 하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순진한 발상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가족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평생을 같이 살았는데도 불구하고요, 계속 새롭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새로운 환경으로 이사를 간다거나 직장이 바뀌거나 학교에 진학을 하거나 결혼하거나 아이가 태어나면 평생 내가 함께 있었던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몰랐던 면들을 발견하게 되지 않나요? 아니, 하물며 가족도 그런데 어떻게 처음 보는 사람을 그 짧은 면접 시간을 통해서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서 일을 잘할 것이다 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면접관이 관상쟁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스펙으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오류에 빠지는 것이죠. 저는 그런 면접관들의 눈이 아주 높은 확률로 틀렸다는 것을 데이터로 증명해내는 것만 제 커리어 대부분을 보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사 담당자, 채용팀, 씨이오분들 기억하세요. 면접관의 눈은요, 아주 확률이 낮다는 걸 이제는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왜 인사 담당자가 저 후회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면접관이 후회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최근에 여러 인사팀들을 만나면서 제가 느끼는 점이 있어요. 아니, 인사팀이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인사팀은요, 냉정하게 하면 면접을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면접을 준비하고 구조화하고 평가의 품질을 높이면서 표준하는 사람이죠. 아, 그러려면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도 아직도 평가에 대한 데이터 통계를 제시하지 못하는 정말 많은 인사팀 보면서 저는 안타깝다고 느낄 때가 많아요. 아니, 그래놓고 무슨 후회를 해. 후회는 애초에 잘못 뽑을 걸 설계한 거지. 자, 인사팀은 후회를 할 게 아니죠. 프로세스를 정교화하고 보완을 해야 됩니다. 자, 지원자 입장에서 이 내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게 현실이라는 걸 직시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잘 준비해도 면접관이나 인사팀이 그걸 알아보는 눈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거를 직시해야 돼요. 자, 지금 우리는요, 수능 보는 게 아니에요. 점수로 나를 뭐 일괄되게 평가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 점수의 기준이 들쭉날쭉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때마다 막 바뀔 수 있어요. 면접관의 감정, 면접관의 상태. 아, 오늘 면접 들어오기 전에 상사한테 개 터지고 들어왔네? 아, 그럼 벌써 세상이 다 비관적이야. 당연히 평가가 안 좋겠지. 어쩔 수 없어요. 이 상황을 기억하고 인식해야 돼. 그래서 그에 맞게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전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취업 포트폴리오라는 방식을 이미 제안했어요. 일일 일 지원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매일 한 개씩 지원서를 제출해서 최대한 많은 기업을 지원해보고 면접도 많은 경험을 해보라는 거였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기업을 면접 보면서 내 경험을 알아봐주는 회사, 또 쉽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기업을 찾는 것이 커리어의 시작점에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기사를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전체 인사 담당자의 팔십삼 퍼센트가 면접으로 좋은 인재를 찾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다. 그 이유로는 지원자의 포장, 과장 분별이 오십사 퍼센트로 일 위에 올랐다. 지원자들의 비슷한 역량이 삼십 점 육 퍼센트, 지원자의 거짓말 판별이 삼십일 점 육 퍼센트, 객관적인 평가 유지가 이십구 점 칠 퍼센트, 면접 태도 화법 평가가 십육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순위들이 쭉 나오는데요. 저는 이것에 대해서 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전체 인담자의 팔십삼 퍼센트가 면접으로 좋은 인재를 찾는데 어려움을 느낀대. 아, 이거 진짜 한심하기 짝이 없는 내용이라니까? 아니, 면접을 평가라는 과정이지 인재를 찾는 과정이 아니죠. 도구를 완전 잘못 쓰고 있다니까요. 인재를 찾는 건요, 그 앞전에 설계되어야 된 recruiting입니다. 우리에게 적합한 인재에 대한 사전 규정과 검증의 토대 위에서 사람을 찾아 나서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도 인사팀이 하는 게요, 취업 포털에 돈 막 내고 채용 공고만 막 올려. 그럼 사람들이 막 지원하거든? 그럼 그 사람들을 평가하는 걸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 인사팀부터 교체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recruiting을 하지 않는 인사팀은요, 인사를 하고 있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기껏해야 인사행정에 늪에 빠져 있을 거예요. 자, 인사행정이라는 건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맞습니다. 직원들의 만족도에 영향을 주는 업무라는 것은 충분히 제가 강조하고 싶어요. 그 중요성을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업무만으로는 회사를 더 좋은 회사로 만들어줄 수는 없어요. 불평불만을 조금 줄이거나 직원들의 불편을 해소해주는 정도죠. 대기업부터 작은 중소기업까지 아무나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세요. 당신네 회사에 그 인사행정, 인사처리 같은 거 만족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들 막 개거품 물고 소리 지르고 그럴걸요? 자, 모두가 그렇지 않다면 그쪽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지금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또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지원자가 자신에 대해서 과장하고 포장하고 심지어 거짓말까지 하는 게 왜 문제죠? 그거 당연한 거잖아. 그걸 문제 삼으면 어떡해. 그걸 식별하고 평가하는 눈이 없는 그 구린 면접 평가 체계가 문제라고 봐야죠. 왜 지원자 탓을 돌려요? 지원자는 당연히 자신이 셀링하는 과정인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물론 범법 수준이나 사기 수준의 거짓말을 옹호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 잘못된 거지. 하지만 과장과 포장은 지원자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거잖아요. 아니, 여러분 회사도 마찬가지잖아. 회사가 마케팅할 때 우리 회사 안 좋은 점 사실은 우리 회사 그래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이건 지원자 입장에서 똑같은 얘기란 말이죠. 저는 인사팀과 면접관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발견된 거짓말의 종류는 몇 개나 되는지, 주요 패턴은 뭔지, 그걸 검증하기 위한 질문 리스트는 몇 개나 있는지, 그 면접 전, 사전, 사후 크로스 체크하는 프로세스는 대체 뭔지, 그걸 가지고는 있나요? 지금 이 질문의 답변이 명쾌하게 안 나오잖아요. 이건 백 퍼센트 지원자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문제예요. 여러분의 실력 문제라고. 실력 없는 사람들이 꼭 남 탓을 합니다. 자신의 무능함을 감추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이거를 지원자 입장에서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앞서 제가 여러분 입장에서 막 인사팀과 면접관에게 막 팩폭을 날리긴 했어. 그런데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내 경험을 근거 중심으로 이야기하지 못하면 거짓말쟁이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쓰리 씨 포 피라는 경험분해 방식을 제안했죠. 최근에는 지피티를 활용해서 에이아이로 하는 여러 단계까지 발전했어요. 근데요, 이걸 아무리 발전시켜도 결국 에이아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정보를 제공하고 참고할 수 있는 정도죠. 관점을 도와주는 정도예요. 여러분은 분해할 경험을 만들어야 됩니다. 경험만 만들면요, 면접관 입장에서 얼마든지 경쟁력 있는 지원자로 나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그건 형이 도와줄 테니까 여러분은 빨리 경험을 만들러 가세요. 필살기를 만들라는 소리입니다. 자, 아직도 필살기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꼭 정주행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기사 읽어보겠습니다. 전체 인사 담당자의 칠십이 점 이 퍼센트는 면접에서 지원자의 거짓말을 눈치챈 경험이 있다고 답했다. 거짓말이라고 의심하는 상황으로는 답변의 근거 불충분이 사십팔 점 구 퍼센트, 과하게 긍정적인 답변이 사십삼 점 일 퍼센트, 상투적이고 외운 듯한 답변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일관성 없는 답변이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많은 면접관이 지원자의 거짓말을 눈치를 챘다는 거예요. 칠십이 점 이 퍼센트나. 아, 근데 이것도 말은 좀 똑바로 합시다. 거짓말을 눈치챈 게 아니죠. 논리적인 오류 혹은 공백을 발견한 거지. 지금 뭐 검사가 신문합니까? 이거 무슨 거짓 진술을 밝혀낸 것처럼 말하면 굉장히 곤란하죠. 제가 면접관을 교육하고 평가하는 입장에 있을 때, 인사 책임자에 있을 때는 이해할 수 없었던 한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면접왕 이형을 하면서 정말 많은 지원자 입장을 분석하고 함께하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지원자가 자신의 경험에 대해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엄청 다양하고 많다는 거였어요. 심리적으로 쫄려서 못할 수도 있고요.
분명히 정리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자, 심지어는 면접관의 질문을 제대로 못 들었거든요. 그럼 다시 들려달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말을 못해. 그러니까 못 들었는데 못 들은 걸 가지고 대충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상한 동문서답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걸 가지고 거짓말했다고 하면 이거는 완전히 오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물론 그런 상황에서도 지원자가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주는 게 면접관의 실력이고 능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일을 하는 환경으로 돌아가 보자고요. 자, 면접은 잘 못했어. 근데 실제로 일을 할 때는 굉장히 탁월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기사처럼 면접은 잘 봤어. 그래서 뽑았는데 실제로 이런 개판을 하는 경우도 허다해요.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며. 아, 이쯤 되면 우리의 평가 방식에 대한 의문을 가져봐야 될 때가 된 거 아닐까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완벽한 대체는 아니더라도 보완할 수 있는 장치는 이미 있다고 봅니다. 인턴십이나 레퍼런스 체크를 구조하는 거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요, 우리 회사에 진짜 필요한 인재와 역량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특별히 분석하는 통계적 관점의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자, 지원자 입장에서 이 영상을 마무리해 볼게요. 결국 필살기가 답이라는 것이죠. 쓰리 씨 포 피, 즉 필살기로 내 경험을 전달하는 겁니다. 내 경험에 대해서 면접관 입장에 생각해보고 답을 외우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막 지도를 그려보면서 상황에 맞는 내 경험을 출력하는 것이죠. 자, 이 방식이야말로 체계적인 면접평가를 하는 회사라면 당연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아마 그런 게 없는 회사라면 오히려 식은 죽 먹기처럼 쉽게 합격하는 방법이 될 겁니다. 자, 필살기 지금 분해해보세요. 자소서부터 면접까지 한 방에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면발람을 통해서 면접 방식이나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주제들을 몇 가지 던져봤는데요. 이 영상을 토대로 많은 인사팀과 채용팀, 씨이오분들이 생각해볼 수 있는 진지한 질문이 던져지길 바라고, 또 지원자분들은 여러분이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좀 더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 여러분의 커리어가 한 방에 뚫을 수 있는 고민들을 함께하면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